네, 반갑습니다. 인사이트TV. 자, 그 이베이코리아 매각 이슈가 있었죠? 예, 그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. 이베이코리아 쟁탈전 가열, 뭐 강희태 충분히 관심 있다 이런 기사인데, 이베이 코리아는 뭐 관련해서 예비입찰이 얼마 전에 있었죠. 근데 그때 뭐 롯데쇼핑, 에스케이텔레콤, 신세계 이마트, 심지어 홈플러스를 갖고 있는 엠비케이 파트너스, 이거는 사모펀드죠. 사모펀드. 카카오 이런 쟁쟁한, 예? 이름만 내놔도 알 수 있는 그런 oh, very fantastic, 어, 막 이런 그런 업체들이 막 그냥 잔뜩 그냥 이리 때처럼 지금 들어왔죠. 예. 이제 본입찰을 앞두고 있는데, 일단 그 카카오는 근데 발을 뺐어요. 뭐 아시겠지만 그 얼마 전에 그 카카오에서는 우리 그냥 이거 인수에 관심 없다, 포기하겠다 이렇게 좀 선언을 해버렸죠. 근데 저는 잘한 거라고 봅니다. 왜냐하면 카카오가 여기 보시면, 보시면 이 카카오 창에 보면 선물하기라고 있잖아요. 여기 선물하기. 예, 요쪽을 통해서 이것도 이제 일종의 쇼핑이죠. 쇼핑. 선물하기 창에 보면 이렇게 이제 그 자기가 누구한테 이제 뭐 지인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이제 그 선물을 해주기 위해서 이거 쇼핑이잖아요. 다 온라인 쇼핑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카테고리별로 쭉 나와 있죠. 근데 이게 거래액이야, 매출이 아니라 거래액. 거래액이 한 삼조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, 카카오가. 근데 그 이베이 코리아는 일 년 거래액이 한 십칠조, 뭐 이십조 이 정도 돼요. 근데 이거를 인수해버리면 잘못하면 이제 덩치가 몇 배 되는 걸 인수해버렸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승자의 저주, 거기에 빠질 수도 있다. 즉 망해버릴 수도 있다. 이게 오히려 시너지를 일으키는 게 아니라. 그래서 저도 좀 위태위태하고 좀 불안불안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과감하게 결단을 내려줬어요, 카카오에서. 그래서 그거는 이제 카카오 주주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잘한 결단이다. 예, 크게 욕심 안 부리고. 그래서 일단 카카오는 빠졌고, 그럼 남은 게 이 덩치 큰 이런 롯데쇼핑, 에스케이텔레콤 이런 것들인데, 아, 본입찰에, 물론 여기서 이제 이거 예비 입찰이었잖아요. 본입찰이 아니라 응찰을 안 할 수도 있죠. 얘네들이 본입찰에 들어가면. 근데 거의 다 본입찰에도 아마 거의 다 그대로 응찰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, 근데 왜 그럼 이렇게 인수를 하려고 할까? 이거를 이베이 코리아를 뭐 속된 말로 먹어서 뭐하게. 아, 뭔가 시너지 효과 이득이 있으니까 이러기, 이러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무슨 이득이 있냐? 어떤 시너지가 있냐? 그거는 이제 패러다임, 지난 시간에도 제가 얘기했던 것 같은데 패러다임의 변화 때문에 그렇다. 어떤 패러다임이, 패러다임이 뭡니까 여러분? 동시대를 살아가는 인간들이 그 공유하는 인식의 체계, 그거 아닙니까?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우리가 대표적인 게 쇼핑, 쇼핑, 즉 물건 사는 거는 오프라인에서 이제 온라인으로 바뀌어가고 있다. 그죠? 그 대면에서 또 비대면으로 바꿔가고 있다. 물론 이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언택트 이런 게 이제 갑자기 좀 시대가 앞당겨져서 시기가 땡겨진 건 있는데, 그건 코로나가 끝나면 뭐 이게, 이게 패러다임이 다 바뀌어버릴 거냐? 그건 아니다. 포-, 그 포스트 코로나, 코로나가 끝나도 그 이후엔 계속 이렇게 될 것이다. 그래서, 그래서 인수를 하려고 하는 거다, 이거를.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그런 거를 알 필요가 있다. 아, 패러다임. 예를 들면 가장 대표적인 게 옷 아니겠습니까? 옷. 옛날에는 어때요? 옷을 살 때 오프라인 매장 가갖고 직접 입어보고 색깔이나 디자인 이런 게 나하고 잘 어울리나 좀 거울도 보고 이러고 이제 마음에 들면 샀잖아요. 근데 요즘에는 입어보지 않고 그냥 산다는 거죠. 안 입어보고 산다. 홈쇼핑을 통해서도 사고, 그 다음에 네이버에 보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네이버 쇼핑 있잖아요. 네이버 쇼핑 이게 어마어마하게 커졌죠. 그래서 여기 보면 왼쪽에 보시면 패션 의류, 뭐 패션 잡화, 그래서 각종 카테고리별로 다 있고, 패션 의류 뭐 내가 뭐 티셔츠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눌러갖고 입어볼 수가 없잖아요. 이거는 입어볼 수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팔린다 이거예요. 그죠? 그래서 네이버 쇼핑에도 있고 뭐 그 저기 뭐야 그 저기 아까 카카오톡 그 선물하기 얘기는 했죠? 예, 했죠 제가. 예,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온라인으로 바로바로 그냥 어, 마음에 드네 이쁘네 하면 바로바로 결제를 해버린다는 거죠. 이게 이제 바뀌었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네이버 쇼핑 같은 경우에는 일 년 거래액이, 취급액이 거래액입니다. 매출액이 아니라 거래액이 제가 알고 있기로 한 이십육 조, 이십칠 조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네이버에서 물론 옷만 사는 건 아니죠. 그래서 제가 옷 얘기를 왜 꺼냈어요? 패러다임의 가장 대표적인 게 옷 구매 관련된 거죠. 이것뿐만이 아니에요. 다른 것도 여기도 뭐 아까 우리 살펴봤잖아요. 카테고리 보시면 없는 게 없어. 뭐 옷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주방용품 뭐 별의별 거 다 있잖아요. 예. 그래서 여기 또 신발, 뭐 온갖 잡화 이런 게 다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는 이 전자상거래 이커머스라고 부르잖아요. 우리가 이커머스. 그게 진짜 대세다. 그래서 이베이 코리아도 일 년 연간 거래액이 한 이십 조. 이베이 코리아는 지마켓이랑 옥션을 하고 있잖아요. 그 대표적 두 가지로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서 거래되는 그 일어나는 매매가 일어나는 게 거의 이십 조 원 정도 된다. 십칠 조에서 이십 조. 어마어마한 거죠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든 인수를 하려고 하는 거죠. 지금 제가 보기에 이 상거래 쪽은요, 특히 유통 쪽은 이제 오프라인이 아니야. 온라인입니다. 온라인. 그래서 지금 뭔가 이커머스 그 시장에 있어서, 전체 시장에 있어서 점유율을 확보하지 못하면 따라잡기 힘들 것이다. 이제 일 등과 그 다음에 나머지 이 등, 삼 등, 사 등의 격차는 점점 더 벌어져서 초격차를 이루게 될 것이고요. 뭐 fast, 아니, fast follow 뭐 그런 게 이제 없습니다. 없고 일 등만이 살아남는 거야. 그래서 이게 이제 이베이코리아 매각과 관련해서 이 롯데쇼핑이 결국 이걸 가져가든 에스케이텔레콤이 가져가든 뭐 신세계 이마트가 가져가든 누가 가져가든 가져가고 나머지 떨어진 업체들은 아마 자기네들끼리 짝짝꿍, 짝짓기, 흔히 말하는 대규모의 합종 연횡이 이루어질 것이다. 그래서 실제로도 얼마 전에 그 저기 뭐야 네이버하고 그 신세계 이마트하고 신세계 인터내셔널이랑 총 이천오백억 규모의 주식 스왑을 하지 않았습니까? 주식 그 어? 맞교환을 이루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만 봐도 왜 그래서 벌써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.
그리고 요즘에는 또 대세가 뭡니까 여러분? 이커머스라는 말에 이어서 요즘에는 또 live commerce 이런 말이 많이 지금 들려오고 있습니다. Live commerce. 여기도 있는데 네이버에도 쇼핑 라이브, 이게 요즘 이 시장이 또 어마어마하게 크고 있다. 홈쇼핑을 떠올리시면 돼요. 그냥 홈쇼핑이랑 거의 비슷하다. 그래서 뭐 이 중에 아무거나 하나만 볼까요? 라이브 그럼 지금 삼천사십사 명 시청 중. 그래서 오늘 일요일이라 아마도 그런가 봐요. 그래서 이게 장점은 소통이 더 가능하다는 거죠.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소통을 하면서 채팅도 가능하고 바로 구매가 가능하다.
똥손도 키울 수 있는 공기정화 식물 추천드려요.
그죠?
공기정화 식물.
이게 live commerce. 그래서 그 배달의 민족 아시잖아요, 여러분.
제가 공기정화 식물 이따가 뭐 한번 보여드릴게요.
배달의 민족. 그 배달의 민족에서도 지금 그 먹방을 라이브로 하고 있잖아요.
녹보수, 뭐 홍콩야자. 좀 천천히 가야 되는데, 네.
Live commerce.
어, 방금 보여드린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화분입니다.
그래서 뭐 닭발이라든가 술안주, 뭐 해산물, 오징어 이런 거, 낙지 이런 거를 실시간으로 이렇게 소통을 해가면서 거기서도 그 주문을 받거나 혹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
중품 사이즈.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 화분입니다. 네. 꽃 피면, 꽃 핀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이 피면은 꽃이 여기 하나만 펴 있는데 요 봉오리 달린 게 앞으로 다 핍니다.
배민, 배달의 민족에서 live commerce를 하는 플랫폼들은 많이 있어요.
요 봉오리 달린 게. 네.
그래서 우리가 이걸만 봐도 이베이코리아 그 인수전에 왜 이렇게 대기업들이 내놓으라 하는 대기업들이, 통신사 에스케이텔레콤은 뚱딴지같이 통신회사가 저걸 또 왜 인수한다고 뛰어들었을까? 예비 입찰에 왜 응찰을 했다? 자회사 중에 십일 번가라고 있잖아요. 십일 번가. 십일 번가 지금 보고 계시죠? 여기도 카테고리 보면 여기도 없는 게 없어요. 뭐 브랜드 패션, 패션, 뷰티, 식품, 스포츠, 레저, 자동차, 출산, 육아. 이게 자회사 이게 십일 번가 있잖아. 근데 이 십일 번가가 거래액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아직. 그래서 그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이번에 그 저 뭐야 이베이 코리아를 인수를 해가지고 이제 이거랑 붙여가지고 시너지 효과를 내려고 하는 거죠. 그리고 그 신세계 이마트는 또 왜 들어왔다? 쓱닷컴 있잖아요. 쓱닷컴. 지금 보고 계신 화면 이거 쓱닷컴이잖아요. 근데 쓱닷컴이 가장 큰 강점은 그 새벽 배송이에요. 새벽 배송. 주로 신선식품, 신선식품 그 마켓컬리랑 좀 비슷한 건데 아무래도 이쪽이 좀 강점이 있어요. 쓱닷컴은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이베이 코리아는 근데 반면에 뭐 별의 옥션, 지마켓 이런 거는 또 좀 카테고리가 여러 가지로 다양하잖아요. 카테고리가, 판매형 카테고리가. 그래서 그거랑 좀 합쳐갖고 좀 그걸 보완을 하기 위해서, 너무 이건 이제 신, 그 신선식품에 주로 강점이 있다 보니까 그거를 좀 보완하기 위해서 좀 인수전에 인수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지 않을까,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근데 중요한 거는 항상 우리가 얘기했지만 패러다임의 변화, 이거를 빨리 우리가 캐치를 해야 된다. 이제 세상이 바뀌고 있구나, 쇼핑도. 그죠? 그렇습니다. 그리고 그 지금 끝으로, 끝으로 그, 그 관련 기사 잠깐 좀 살펴볼게요. 그 이거는 저기 뭐야 삼월 이십육일 날 그저께네요. 올라온 기사인데 에스케이텔레콤 이베이코리아 shortlist 통보받았다. 이베이코리아 인수전에 참여한 에스케이텔레콤이 적격 인수 후보, 즉 shortlist에 포함된 것으로 확인됐다. 야, 이렇게 되면 에스케이텔레콤이 좀 유리한 고지에 섰다, 이렇게 봐야겠네요. 인수하는 데 있어서. 이십육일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 이베이코리아 예비 입찰 참여 기업 중 에스케이텔레콤이 shortlist에 이름을 올렸다. 그죠?
에스케이텔레콤은 이베이 코리아와 같은 형태인 오픈마켓 서비스를 제공하는 십일 번가를 통해 지난해 거래액 약 십조 원으로 이커머스 시장에서 점유율 육 퍼센트, 좀 낮죠. 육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차지했다. 연간 거래액이 이십조 원에 달하는 이베이 코리아와 합할 경우 십일 번가를 네이버, 쿠팡 등과 겨룰 수 있는 몸집으로 키울 수 있다. 그죠? 에스케이텔레콤은 십일 번가의 기업 공개를 염두에 두고 영업 손실 줄이기에 집중해 왔다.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아마 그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번에 하려고 할 겁니다. 에스케이텔레콤이 인수를 하려고 어떻게든 이걸 먹으려고. 이에 질세라 롯데쇼핑도 지금 뭐 각오를 다지고 있어요. 이베이코리아 쟁탈전 가열 강희태 충분히 관심 있다. 롯데쇼핑 이십삼 일 주주총회 개최. 이거는 삼월 이십삼 일 날 좀 며칠 됐죠. 거기에 올라온 건데 이거 보시면 전자상거래 이커머스 회사 이베이코리아 인수전에 참전한 롯데쇼핑의 강희석 대표 겸 롯데그룹 유통 비유의장 부회장이에요. 이 이십삼 일 인수에 대해 충분히 관심 있다는 입장을 내놨다. 이는 이달 십육 일, 삼월 십육 일 날 예비 입찰을 마친 이베이코리아 인수전에 대해 롯데그룹 고위 관계자의 첫 공개 입장으로 업계의 주목이 어, 쏠렸다. 그죠? 여기서도 아주 그냥 그 각오를 다지고 있네요. 어떻게든 인수하겠다. 야, 피 튀긴다. 피 튀겨. 전쟁이에요. 이베이코리아 매각 개요. 이베이 코리아는 이천 년도에 설립. 업종은 이커머스, 지마켓 옥션 운영. 거래액이 그죠? 십칠조 원이라고 나와 있는데 저는 이거 연간 한 이십조 영업이익 팔천삼백억, 아니 팔백삼십억 이천이십 년 기준. 그래서 이거는 누가 가져가든, 예, 롯데쇼핑이 가져가든 뭐 신세계 이마트가 가져가든 어 저기 뭐야 에스케이텔레콤이 가져가든, 예, 시너지를 낼 수는 있을 겁니다. 덩치가 비슷비슷하기 때문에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, 에스케이텔레콤 아니면 신세계 이마트 아니면 그 저기 뭐야 롯데쇼핑 셋 중에 하나가 가져갈 거라고 저는 봅니다. 예, 근데 어쨌든 이베이코리아 매각 관련해서 좀 털어봤습니다.